계속해서 소개해드릴 법안은 최근 가장 심각한 환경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미세먼지에 대한 겁니다. 자유한국당 임이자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했는데요. 극초미세먼지도 대기오염 물질 대상에 추가하는 내용의 수도권대기법 개정안입니다. 흐리고 또 흐린 서울의 하늘. 최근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인 날이 많아서 서울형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연일 발령되기도 했죠. 이처럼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의 대기오염을 개선하기 위해서 수도권 대기법으로도 불리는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이 법을 보면 질소 산화물과 오존 등을 비롯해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가 대기오염 물질로 지정돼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미세먼지의 종류는 크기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피엠 십이라 불리는 미세먼지와 피엠 이 점 오인 초미세먼지, 피엠 일 점 영인 극초미세먼지입니다. 극초미세먼지는 이 세 가지 중에서 크기가 가장 작은 미세먼지지만 수도권 대기법에는 대기오염 물질로 지정돼 있지 않습니다. 임이자 의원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극초미세먼지는 혈관과 뇌, 폐 등으로 들어가서 동맥경화와 자율신경계 장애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지만 관리와 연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극초미세먼지도 수도권 대기법에서 규정하는 대기오염 물질로 지정하겠다는 건데요. 대기오염 물질로 지정되면 극초미세먼지에 대해서도 수도권 대기환경관리 기본계획을 십 년마다 세워야 합니다.
극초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여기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이라든가 선진국에서는 극초미세먼지 관련돼 갖고는 연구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인체에 정말 더 해로운 것은 극초미세먼지입니다. 그래서 극초미세먼지 관련돼서도 이제 우리도 여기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 미세먼지는 은밀한 살인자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 법 규정을 개정하게 됐습니다.